안녕하십니까. 2025년 4월 19일 토요일입니다. 코페스 군사정보 채널에서 오늘은 영국과 이태리 M346 러시아식 설계 공방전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영국군도 훈련기를 교체를 해야 하는데 현재 영국군이 사용하고 있는 BAE 호크 T1 훈련기가 노후가 됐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여기에 바로 레오나르도사가 M346을 들이댄 겁니다. 영국은 돈이 부족해가지고 지금 자체적으로 훈련기를 새로 만들지는 못하죠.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시장에 나와 있는 훈련기를 도입을 해야 되는데 레오나르도사가 M346을 들이밀다 보니까 영국 언론들이 야, 니네들 그거 러시아 훈련기 아니냐, 러시아에서 설계한 거 아니야, 이렇게 공격을 가한 겁니다. 그런데 이런 논란이 영국하고 있으면 그만인데 실질적으로 지금 미 해군 훈련기 납품 사업에 참가를 하고 있는데 미국에서 이런 얘기가 나오면 큰일 나죠. 그래서 즉각 레오나르도사가 그거 아니다, M346은 러시아식 디자인이 아니라 유럽식 디자인이다, 이렇게 반박을 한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아직 영국이 뭐라고 재반박을 했는지는 시간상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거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되는 문제입니다. M346의 원형은 현재 러시아 공군의 훈련기인 야크 130입니다. 이거는 누구도 부인을 하지 않습니다. 1980년대 말, 그러니까 구소련이 망하기 전에 구소련에서 훈련기를 만드는 계획을 입안해가지고 채택된 게 이 훈련기인데, 이 훈련기를 개발하면서 소련이 망하니까 개발 회사인 야코블레프가 돈이 떨어져 버린 겁니다. 이렇게 되자 이탈리아의 아에르마키라는 회사가 잽싸게 손을 뻗친 거죠. 이때 한국도 러시아로부터 많은 기술을 도입했지만 이 훈련기는 놓친 겁니다. 아니, 놓쳤다기보다는 벌써 T-50을 개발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돈이 떨어진 러시아의 개발 회사가 이탈리아 회사가 돈을 좀 들고 이런저런 주문을 할 때 같이 시제기를 만들어서 300회 정도 비행을 했었습니다. 이때는 완벽한 구소련의 기체였죠. 근데 서방 기체를 사용하는 이탈리아가 구소련의 엔진이 시원찮은 걸 알아가지고 이 엔진을 미제로 바꾸자 이런 제안을 했는데 야코블레프가 거절을 하고 결별을 하게 된 겁니다. 이때 이탈리아의 회사를 인수를 한 레오나르도사가 약 7,800만 달러 정도를 지불하고 끝낸 겁니다. 그러면서 그 기체의 사용권을 얻은 거죠. 그래서 러시아군은 그대로 야크 130을 훈련기로 채택을 해버린 겁니다. 이거를 레오나르도사가 미국제 엔진인 허니웰 F124 엔진을 장착하고 훈련용 시뮬레이터는 이스라엘에 의뢰를 하고 비행 프로그램을 자기들이 짜가지고 훈련기를 완성시킨 겁니다. 이 F125 엔진이 지금 대만의 진꼬 전투기 최신 훈련기에 탑재된 엔진인데 엔진이 작아서 쌍발로 장착을 해야 됩니다. 여기서부터 한국의 T-50, FA50과 차이가 확 벌어지는 겁니다. 체급 자체가 달라지는 거죠. 일단 엔진이 저렴하고 기체도 거저먹다시피 했기 때문에 싸게 팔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다가 그 당시만 해도 전쟁이 별로 없었기 때문에 성능이 좀 떨어져도 싼 게 먹힌 겁니다. 그런데 지금은 이 성능 문제와 납기 문제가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가지고 그동안 M346을 사용하던 이스라엘과 폴란드가 이탈했죠. 써보니까 못 쓰겠다, 이런 이유입니다. 그런데 점점 전쟁이 많이 생기다 보니까 M346이 한국의 FA50에 크게 밀린 겁니다. 현재까지 전체적으로 수출된 수량은 80대가 안 됩니다. 이게 또 미 공군 훈련기 사업에도 참가했는데 성능 자체가 미 공군에서 요구하는 수준에 도달하지 못하는 겁니다. 당연히 더 싸게 응찰을 한 T7A의 한국의 T-50, 이탈리아의 M346은 다 물을 먹었죠. 그런데 본 채널에서 왜 이 기사를 다뤘냐 하면은 지금 미 해군 훈련기 사업에 또 끼어드는 겁니다. 이 과정이 뒷얘기들을 들어보면은 정말 과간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훈련기 수준이 미 공군보다 더 엄격한 미 해군 훈련기는 아예 T7A하고 M346은 끼지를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막 민원을 제기하고 난리를 쳐가지고 초음속이 아니어도 된다, 항공모함에서 이착함을 안 해도 된다, 이 조항을 빼버린 겁니다. 그런데 최근에 전투기들이 초음속이 안 되는 전투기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초음속 훈련을 받아야 되는데 M346은 이게 안 되는 겁니다. 물론 T7A도 안 됩니다. 그래서 폴란드 같은 나라는 M346을 훈련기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F-16을 훈련기로 사용했다는 겁니다. M346으로 훈련을 받다가 초음속 훈련하려면은 안 되니까 그랬던 것인데, 앞으로 더 복잡해지는 전쟁과 빈발하는 전쟁 때문에 한국의 FA50에 경쟁이 안 될 거라는 국제적인 여론을 알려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고자 합니다. 애국 시민분들과 밀매분들께서는 구독을 꼭 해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이야기를 들어주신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